안녕하세요. 세이브 선불폰입니다. 오늘은 통신사에 연체 요금을 납부하지 못할 때도 사용하던 단말기 그대로 개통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셀프 개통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있는데 토스, 카카오, 네이버, 패스 등등 휴대폰에 이전에 한 번이라도 간편 인증 경험이 있다면 셀프로 개통 가능합니다. 이제 유심만 구매해 주시면 되는데요. 케이티 선불폰으로 쓰려고 한다면 씨유나 이마트 이십사 편의점에서 일 순위로는 민트색 바로 유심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 순위로는 검은색 핀다이렉트 유심 또는 빨간색 스카이라이프 유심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엘지 선불폰으로 쓰려고 한다면 일 순위로는 이마트 이십사 편의점에서 모두의 유심 원칩으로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 순위로는 쉽게 방문할 수 있는 편의점에 가서 U 플러스 알뜰 모바일 유심만 빼고 엘지 유심 아무거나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유심을 구매하셨으면 첫 번째로 단말기와 공기계의 앤텔레콤 멤버십 어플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되는데요. 내가 구매한 유심이 케이티이면 앤텔레콤 멤버십 K망을 다운받으시고 내가 구매한 유심이 엘지이면 앤텔레콤 멤버십 L망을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어플 켜서 신규 개통을 누르고 선불을 클릭하면 됩니다. 이렇게 간편 인증을 하라고 합니다. 내가 갖고 있는 걸로 인증을 하고 넘어가면 되는데 만약 간편 인증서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사오구일 일삼오사로 연락 주시면 방문해서 개통할 수 있게 예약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태블릿 소유자 회원번호라고 나오는데 대리점 코드를 적는 것이고 여기에 이오삼사육육사 이 번호를 누르고 확인 버튼을 눌러서 회원명으로 주연으로 나오는 걸 확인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고객 식별번호에는 본인 주민번호를 적고 이어서 정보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선불이라서 우편고지서가 날아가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번째는 번호 채번 단계가 나오는데 희망번호 네 자리를 찾아서 내가 하고 싶은 번호를 예약하면 됩니다. 다음으로 넘어가면 구매한 유심 정보를 입력하는 건데요. K망으로 접수하시는 분은 유심번호 입력하라는 곳에 팔구팔이로 시작하는 번호 앞에서부터 열아홉 개의 번호를 직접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L망으로 구입하신 분은 모델 코드랑 유심번호 두 가지를 적으셔야 되는데 모델 코드는 유심에서 알파벳 K나 U부터 숫자 네 자리까지 더해서 총 다섯 자리를 적어주세요. 유심번호는 피유케이 번호를 적는 것이 아니라 모델 코드 아래에 적혀져 있는 숫자나 노란 형광색 칠해져 있는 숫자 다섯 자리, 여덟 자리 숫자를 전부 다 입력해주세요.
그러면 이제 요금제를 선택하라고 나오는데요. 내가 원하는 요금제를 사진에서 보고 선택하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선택하신 무제한 요금제는 선불 삼구육 요금제인데요. 기본 통화나 문자는 무제한, 데이터는 월 십 점 삼 기가 이후에 삼 엠비피에스 속도 무제한입니다. 프로모션 요금제가 하나 더 있는데요. 하루 약 천오백 원 정도인 사만 오천구백 원이면 기본 통화나 문자는 당연히 무제한, 데이터는 월 이십 점 삼 기가 이후에 삼 엠비피에스 속도 무제한입니다. 요금제 삼십 일 단위로 변경이 가능하니 원하는 기간 동안 충전하면서 쓰고 충전 안 하면 알아서 해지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요금제 선택이 끝나셨으면 마지막 단계는 이름이랑 사인 적는 란이 보일 건데 여기에는 본인 이름을 정자로 적어주세요. 다 끝나고 개통 신청 완료라고 보이실 것입니다. 아직 개통 활성화가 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꼭 사진을 확인하세요. 세이브 선불폰으로 연락 주셔서 개통 승인 활성화를 해달라고 요청해주세요. 개통 승인 이후부터 유심을 단말기에 끼워서 접수했던 어플로 충전하시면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개통 업무 시간은 일요일이나 공휴일에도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 언제든지 개통 가능합니다. 개통 문의는 공일공사오구일 일삼오사로 연락주세요.